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반갑습니다.
막까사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사주는 갑신, 병자, 임인, 신해, 그리고 그 남자이기 때문에 순행으로 정축, 무인, 기묘, 경진, 신사, 임오 이렇게 흘러갔습니다. 자, 이 사주 부자가 안 될 수 없다. 왜? 자, 봅시다. 일간의 그 크기를 보면 4월달에 임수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 신앙하지. 그러다가 연애 신금이 금생수해주고 또 신해, 그 다음에 신금이 임수를 생하니까 신앙하죠. 자, 그런데 임인일주로서 인식신을 깔고 앉아. 이 식신이 월간 병화를 생하고 또 갑목을 생하고 갑목이 병화를 생하고 인에 한복돼서 이 목의 기운이, 즉 식신의 기운이 유기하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
근데 교수님, 저 병화가 그래도 저 자월에 물이 있으니까 그 생하기엔 좀 병화가 약하다고 볼 수 없습니까?
그렇게도 볼 수, 왜냐하면 이제 그 병지 위에 병화가 떴으니까
예.
4월달의 병화는 뭐 조금 그 뿌리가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은 여기서 예,
그래도 대운이 여기 15살부터 대운이 잘 흘렀기 때문에 지금 병화를 하는 대운으로 흘러서 보자.
돕는, 그렇지,
예.
그러니까
병화를 돕는 이제 이 목화 운이 흘렀기 때문에
예.
자체로는 약해도 운이 잘 흐르니까 힘을 받는다.
그렇다. 네, 그렇게도 볼 수 있겠고, 또 원국에서도 이 수가
예.
갑인일, 아니, 임인일주들이, 예.
수생목도 되고 수생목 이렇게 해서 이 수의 힘이 목으로 많이 흘러갔다. 그래서 이렇게 목이
병화를 약하게 하는 것보다 오히려 식상을 도와주는 격이 되었네, 그죠?
그런 그 의미도 있다고 봐야 되겠지요.
예.
그래서 수생목, 목생화, 또 수생목, 목생화 이렇게 되니까 이 수가 바로 병화의 그 뿌리는 안 되더라도 이렇게 힘을 줄 수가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치지는 못한다. 예.
그러면 우리가 막가사주의 용신 저울에 달아보면 뭐 거의 대동하죠. 거의 대동함.
약간은 식재간이 약간 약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, 자, 운이 인, 묘, 진, 사, 오로 흘러갔습니다. 이렇게 되니까 뭐 신앙 한 데다가 식신, 식상, 재운으로 흘러버리기 때문에 부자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죠. 그래서 이제 그 요운, 또 정화운, 토극수 뭐 이런 거는 오히려 뭐 좋죠. 왜냐면 식재간운은 다 좋은 겁니다. 뭐. 그럼 이제 경신, 요 운은, 경신운은 조금은 발전이 좀 더디다 이렇게 봐도 되겠지.
저기 진대운 때는 조금 약간 살짝 좀 침체가 또 있었겠네. 신자진 합의 수.
그렇죠.
예, 예.
신자진 합의되니까 병화의 힘이 좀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.
저희는 사,
그래도 여기 자기 힘을 신자진 합수를 해서 힘을 더 도울 수도 있죠. 자기 힘이 더 셀 수도 있잖아.
제에 대한 욕심은
또 인진,
세서 육식상운으로 빼면은 원래
예,
그렇지.
임인 일주들이 예, 예, 네, 목생화, 어.
이 기가 또 통하니까 수생목, 목신화 이렇게 통해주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히
방,
나쁘다, 뭐 매우 나쁘다 이렇게 표현은 할지 몰라도 뭐 발전은 좀 더디더라도 큰 문제는 없다, 무리 없다.
아예 여기 요 때문에 조금 안 좋다고 봐야지.
안 좋다고 봐야 되겠지. 예, 예.
그죠?
그러니까 여기서 조금, 요거는 뭐 조금 안 좋다고 보더라도 요거는 좀 크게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.
여기도까지는 그래도 여기가 안 좋네. 그거 때문에 조심을 좀 하면.
예. 자, 하여튼 목화운으로 지지가 흘렀기 때문에 부자가 안 될래 안 될 수 없는 그런 사주로서 신왕제왕의 대표적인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원래 임인일주가 원래 머리도 좋고 식복이 많다고 했으니까.
예, 그렇죠. 그래서 이제 임수라는 이 자체 물이 말하면 변화도 심할 뿐만 아니라 또 그 지혜롭고 그지요. 또 그 용감하고 과감하고 이런 어떤 현상을 띠고 있죠. 그래서 또 식신을 지지에 깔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그 일주를 갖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요.
예.
이 사람은 식신을 깔고 있으니까 항상 이제 돈 버는 쪽에 먹고 사는 그런 이제 항상 머리 쓰고 연구하고.
이제 모든 그 자기의 관심은 뭐 공부보다는 먹고 사는 거, 또 돈 버는 거, 또 뭐 또 관에 대한 욕심은 크게 없잖아, 그지?
예, 예. 그 제,
그러나 뭐 관 욕심이 없는 사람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? 재가 많으면 또 관이 저절로 따라오게 돼 있고.
예,
그러니까 이제 그렇죠. 이 사람의 마음은 항상 인에 있다. 인은 뭡니까? 인은 무, 병, 갑이죠.
아,
예.
그러니까 이제 그 변화를 요구하면서 돈과 식신, 돈, 그 다음에 관, 이 세 개가 자신의 정신세계를 지배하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그 식상 생재하는 격이네, 그거 이 사람은요.
그렇죠.
그렇죠.
예. 인중병화가 있으니까 막, 예, 예.
예.
이렇게 좋은 사주를 타고 태어났다. 가는 길도 좋고.
일단은 물론 대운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원국이 좋아야
기본, 뭐.
예.
또 뭐 이렇게 대운을 또 그 잘 흘러서 발복할 수 있는 그런 그 요건을 갖추게 된다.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부자사주 한번 보고 다음 시간에는 그 요즘 회자되고 있는 정치인 사주를 한번 이렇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